어, 영상으로 예배드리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아, 이지은 자매 찬양 감사를 드립니다. 아, 여러분이 가정에서 예배를 드리면서 사진을 찍어 올려드리면 그 중에 가장 많이 모인, 예배에 가장 많이 모인 또는 가장 멋진 사진을 골라서 선물을 드리겠습니다. 주일 예배를 함께 드리지 못하고 어, 그런 그 안타까움이나 또는 가족이 함께 영상 예배를 드리면서 받은 은혜들을 글로 적어주시면 그분들 중에도 한 두세 분 선정해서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성도님들 중에 여러분이 예배에 참여하고 싶다 이런 연락을, 전화를 주셨는데 한두 주 더 우리가 기도하면서 하나님, 하나님 퇴치시켜 주시옵소서. 코로나십구 빨리 사라지게 해 주십시오. 기도하시고 그래서 함께 예배드리는 날이 속히 올 수 있도록 우리 함께 노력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우리 장로님들께서 문자로 서로 의논을 했는데 대구, 경북에 이번 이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어려움 당하는 이웃들을 위해 헌금을 하기로 했습니다. 여러분이 자유롭게 헌금해 주시면 그 헌금을 그쪽으로 보내서 돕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아, 물론 이제 장로님들과 좀 더 의논해서 금액을 정하고 금액이 넘으면 넘은 것 보내고 모자라면 교회가 보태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아, 저는 지난 한 주간 동안 모이는 교회가 얼마나 소중한 것인가, 사랑하는 우리 믿음의 가족들과 함께 모여 예배 드리지 못한다는 것이 얼마나 마음이 아픈가, 그런 생각들을 계속 하게 되었습니다. 함께 모여 예배 드리고 서로 얼굴과 얼굴을 대하며 대화를 나누고 또 점심도 같이 먹고 이런 일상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가, 이런 생각을 하면서 저는 우리 성결교회의 과거를 생각해 보았습니다.
천구백사십삼 년 십이월 이십구일 날 우리 성결교회가 중생성결 신유 재림, 특별히 그 중에 재림신앙 때문에 일본이 우리 교단을 폐쇄시킵니다. 그리고 그날부터 예배를 드릴 수가 없었습니다. 여러분, 팔일오 광복 이후에 삼팔선 이북은 공산당이 집권하기 시작하면서, 그러면서 공산당이 기독교를 박해하고 그리고 교회의 예배를 폐쇄시킵니다. 교회의 건물들을 다 몰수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을 잡아다 가두고 고문하고 심지어는 죽이는, 그래서 순교자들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그분들이 얼마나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싶었으면 육이오 전쟁이 딱 터지니까 산천 초목 자기의 고향 다 버리고 다 남한으로 남한으로 피난을 와서, 그래서 교회를 짓고 그리고 예배를 드리고 영혼을 구원하는 힘쓰고, 이것이 오늘의 한국 교회가 되어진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 어서 남북 평화 통일이 돼서 저 북한 땅에서도 자유롭게 하나님께 예배 드릴 수 있게 주십시오. 이것이 우리의 기도의 제목이 되어야 됩니다. 동시에 우리가 이렇게 영상으로 예배를 드릴 수 있고, 또 이 문제가 해결되면 우리가 함께 모여 예배 드리는데, 이 자유롭게 예배를 드릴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큰 은혜고 축복인 것인가. 여러분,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에 우리가 살게 해주시고 아무 때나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싶을 때에 예배드릴 수 있다는 것. 저 중국에서는요, 수천 명이 모이는 교회를 하루아침에 그냥 헐어버리잖아요. 소위 가정교회 건물들을 헐어버려요. 중국은요, 땅이 국가 땅입니다. 건물은 헐어버리면 끝나는 거예요. 그렇게 많은 돈을 들여서 건물을 지었는데 하루아침에 헐어버려요. 이게 공산당입니다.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 이 땅에 자유민주주의가 계속해서 꽃 피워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초대교회 특징 중에 하나는 순종입니다. 재산을 팔아서 어려운 이웃들과 함께 더불어 살아가는 순종, 소위 유무상통의 순종을 초대교회 성도들이 살아가는 모습을 봅니다. 갖가지 박해를 받음에도 믿음을 지키고 복음을 전하는 이 믿음 순종의 모습을 우리는 사도행전에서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초대교회는 오늘 오 장에 와서 교회 안팎으로 엄청난 위기에 직면하게 됩니다. 안으로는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거짓말하다가 하나님께 치심을 당하잖아요. 이 거짓이라는 것이 교회 안에 스물스물 들어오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교회 밖에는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엄청난 박해가 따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안팎의 문제를 이 초대교회 성도들은 어떻게 극복했습니까? 사도행전 오 장 이십구 절 함께 읽겠습니다. 베드로와 사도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사람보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마땅하니라. 아멘. 사람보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마땅하다. 그러면서 그들은 끝까지 순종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떤 경우에든지 순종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건 이건 당연한 것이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구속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께 순종하는 건 너무너무 당연한 것이다. 아나니아와 삽비라 부부의 거짓 문제를 하나님의 뜻대로 처리한 후에 초대교회는 다시 큰 부흥의 파도를 탑니다. 십오 장 십사 절에 보니까 믿고 주께 나오는 자가 더 많으니 남녀의 큰 무리더라. 아멘. 그런데 여러분, 사탄 마귀가 교회가 부흥하는 걸 그냥 보고만 있겠습니까? 그렇지 않잖아요. 그래서 박해를 통해 기독교를 말살하려고 합니다. 대제사장과 사두개파 사람들이 다 마음에 시기가 가득하여 사도들을 잡아 옥에 가두었습니다. 그런데 옥에 갇혀 있어야 될 사도들이 다 탈출된 거예요. 그리고 옥에서 나왔을 뿐만 아니라 그들이 복음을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사도들을 끌어다가 공회에 세우고 대제사장이 묻습니다. 이십팔 절, 우리가 이 이름으로 사람들을 가르치지 말라고 언금하였으되 너희가 너희 가르침을 예루살렘에 가득하게 하니 이 사람의 피를 우리에게 돌리고자 함이로다. 아멘. 이미 우리가 사장을 보았습니다만 사장에서 박해자들은 사도들을 붙잡아다가 가두었습니다. 그리고 그 옥에서 끌어낸 다음에 경고합니다. 도무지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지도 말고 가르치도 말라. 그때 사도들 뭐라 그러죠? 우리가 당신들 말 듣는 게 옳아? 하나님 말씀 듣는 것이 옳아? 우리는 하나님 말씀대로 하겠다. 아, 그리고는 그들이 모여서 같이 기도하고 또 나가서 복음을 전합니다. 그러니까 오 장에 와서 또다시 이 사도들을 갖다가 감옥에 가둔 거예요. 감옥 밖에는 군사들이 지키고 있고 문은 굳게 닫혀 있는데, 어 그런데 이게 웬일이에요? 이 사도들이 어떻게 빠져나갔어요? 어떻게 빠져나가요? 하나님의 기적으로 하나님께서 그들을 거기서 탈출시켜서 또 복음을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을 불러다가 이십구 절에 보면 아, 그 박해자들을 불러다가 신문할 때에 그 제자들이 이십구 절에 이렇게 이야기해요. 사람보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마땅하니라. 나와 여러분도 이런 신앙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람의 말을 듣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다. 사람에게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을까요? 이 엄청난 박해, 죽음의 그림자가 앞을 가리우는데도 어떻게 순종할 수 있을까요? 우리도 그런 신앙, 순종하는 신앙으로 어떻게 해야 살아갈 수 있을까요? 십자가와 부활의 주님이 나의 구세주시다. 할렐루야. 이 믿음이 그들에게 있었던 것입니다. 예수님 십자가에 우리 죄를 대신해서 못 박혀 죽으셨는데 삼 일 만에 부활하셨다. 그분이 우리의 구세주다. 이 확신이 있었어요. 사도행전에 보면 사도 바울의 설교가 세 번 나옵니다. 그런데 그 세 번의 주제가 똑같아요.
하나님께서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셔서 하나님 우편에 앉혀 우리의 구세주가 되게 해 주셨다. 이것이 사도 베드로의 복음 전도의 핵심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그것을 보았고 우리가 그것을 들었는데 우리가 어떻게 이 복음을 전하지 않을 수 있겠느냐. 그래서 우리는 복음을 전하는 것이다. 그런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삼 장 십사 절 십오 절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가 생명의 주를 죽였도다. 그러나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그를 살리셨으니 우리가 이 일의 증인이라. 아멘. 그렇습니다. 사람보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삶을 살기를 원하십니까? 예수의 십자가와 부활, 승천을 믿기를 바랍니다. 나와 여러분 모두가 십자가와 부활의 신앙, 십자가와 부활의 신앙, 그렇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순종의 신앙이 되기를 원해서는 사람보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믿음이 있어야 돼요. 사람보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신앙입니다. 마태복음 십 장 이십팔 절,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이를 두려워하라. 아멘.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의 몸을 죽이는 자를 두려워할 것이 아니라 몸과 영혼을 죽이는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된다, 그것입니다. 소련의 구, 소련의 스탈린 생전에 직간접적으로 생명을 잃은 사람들이 삼천만 명이 넘는다고 합니다. 오늘날도 독재 정권 밑에서 이런 비극들이 곳곳에 일어나고 있습니다. 아무 죄 없이 죽어 나가게 되는 거예요. 그 대표적인 것이 북한 땅 아닙니까? 사람들은 독재 권력이 무서워서 그래서 때로는 불의를 행하기도 하고 양심을 버리기도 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그런데 초대교회 성도들 보세요. 박해를 받으면서도 사도들과 신자들, 그들은 언제 어디서든지 잡히면 감옥에 갇힐 수 있고 죽임을 당할 수 있었어요. 이렇게 살아있는 권력 앞에서도 사도들은 담대하게 복음을 증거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당신들 말 듣는 게 옳아? 하나님 말씀 듣는 것이 옳은가?
어떻게 그럴 수 있었지요? 그들에게는 목숨이 두 개가 있었나요? 아니지 않습니까? 그들도 우리와 똑같이 하나의 목숨이고, 그리고 죽음이 두렵고, 왜 두렵지 않았겠어요? 그러나 예수님의 말씀처럼 몸을 죽이는 사람보다 몸과 영혼을 함께 죽이는 하나님을 더 두려워했던 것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인이에요. 물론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나 여러분, 공의의 하나님이라는 사실도 잊으면 안 됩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아는 신앙이 되어야 순종하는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 다음에 보면 하나님께만 기쁨을 돌리는, 하나님께만 영광이 되는 그런 신앙이 될 때에 우리는 순종하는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은 인생을 나그네로, 안개와 같다, 그렇게 그들은 믿었습니다. 그들이 사모하는 것, 그들이 목적하는 것은 이 땅이 아니라 하늘나라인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땅에서 받는 고통을 장차올 하늘의 영광과 족히 비교할 수 없도다. 그러면서 그들은 내일을 향하여, 천국을 향하여 살아가면서 모든 환난들을 극복했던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을 어떻게 구체적으로 여러분은 표현하고 계십니까? 하나님을 어떻게 사랑하고 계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 그렇습니다. 순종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순종하고 싶고 그래서 순종하는 거예요. 사도행전 오 장 이십구 절 보세요. 사람보다 하나님을 순종하는 것이 마땅하니라. 어떻게 그럴 수 있었다고요? 주님을 사랑했기 때문에, 주님, 주님을 더욱 그 은혜 속에 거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순종하면 하나님의 사랑을 더 많이 받게 되고, 하나님의 사랑을 더 많이 받게 되면 더 잘 순종하게 되고, 할렐루야, 그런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어느 날 아브라함에게 명령하십니다. 이십이 장 이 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네 아들 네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일러준 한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아멘. 여러분, 아브라함이 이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는 게 쉬웠을까요? 어려웠을까요?
너무너무 어려워, 어려웠지 않겠습니까? 아니, 하나님, 어떻게 이런 명령을 내리시죠? 내가 믿는 하나님은 인격의 하나님이신데 어떻게 이런 명령을, 이런 명령을 내리세요? 그런데 우리가 이미 아는 대로 아브라함 어떻게 해요? 망설이지 않고 삼 일 길을 갑니다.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 십이 절 십삼 절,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그 아이에게서 네 손을 대지 마라. 그에게 아무 일도 하지 말라. 내가 내, 내 아들 내 독자까지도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아멘. 그렇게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까지 아브라함의 행동은 거침이 없습니다. 그냥 명령을 향하여 계속해서 달려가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어요. 여러분, 어떻게 아브라함이 순종할 수 있었을까요? 하나님을 경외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고 싶은 마음, 오직 그거 하나. 그렇습니다. 나와 여러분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기쁘게 해드리고 순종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제게는 사람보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마땅하니라, 이 말씀을 고백하는 제자들의 이 내용을 보면서 어떻게 이렇게 고백할 수 있었을까? 물론 첫째는요, 성령 충만입니다. 성령 충만했기 때문에 이게 가능한 거예요. 또 하나는 제자들이 누굴 보고 배웠어요? 예수님을 보고 배운 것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팔 절 삼십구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 마음이 매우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아멘. 이것이 예수님의 마음입니다. 십자가를 앞에 두고 고통 중에 부르짖으면서도 아버지의 뜻에 순종하겠습니다. 그리고 십자가를 진 거예요. 지신 거예요. 이걸 제자들이 보지 않았습니까? 우리도, 우리도 순종하겠습니다. 우리도 순종하겠습니다.
나와 여러분 모두가 성령 충만함으로 주님께 순종하는 신앙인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성령 충만하여 십자가와 부활의 신앙인이 되고, 사람보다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아는 신앙인이 되고, 오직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신앙인이 되므로 순종하는 신자, 복 있는 나와 여러분 모두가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 성령 충만해서 순종의 삶을 살아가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떤 은혜를 주시는가? 성령 충만이 지속되도록 하나님이 역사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는 거예요. 죄를 고백하고 예수를 구세주로 믿게 되고, 두려움에 사라져, 사로잡혀 있던 사람들이 담대해집니다. 삶의 의욕을 잃어버렸던 사람들이 의욕이 넘치는 사람으로 바뀌는 것입니다. 박해자가 전도자로 탈바꿈되어지는 것입니다. 그 대표적인 인물이 바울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나와 여러분도 순종하는 신앙이 되므로 성령 충만하여 변화가 계속해서 일어나기를 축복합니다. 그 다음에 귀신이 쫓겨가고 병자가 고침받고 문제가 해결되는 복을 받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오 장 십육 절 보세요. 예루살렘 부근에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 병든 사람과 더러운 귀신에게 괴로움을 받는 사람을 데리고 와서 다 나음을 얻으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순종하면 성령 충만, 성령 충만하면 권능을 받고 치유와 회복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기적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이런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기를 축복합니다. 모든 질병에서 치유되어지고 문제가 해결되어지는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 다음에 보면 주께 순종하면 하나님과 더 친밀해지는 거예요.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는 거예요. 여러분, 다윗의 특징이 뭐죠? 순종 아닙니까? 다윗은 계속해서 한 번 실수할 때 빼놓고는 계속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것이 다윗의, 사울 왕에게 그렇게 그렇게 쫓기면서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요. 사울 왕을 죽일 수 있는 기회가 있었는데도 죽이지 않아요. 왜 그래요? 사울 왕만 죽이면 내 도망자의, 망명자의 삶이 끝난다. 사울 왕만 죽으면 내가 왕이 된다. 왜 몰라요? 그런데 왜 안 그래요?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는 걸 알았기 때문에. 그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기 위해서 그래서 그렇게 안 한 거예요. 내가 어떻게 기름 부음 받은 자를 내가 내 손으로 칠 수 있느냐. 그래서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그랬더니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하나님과 더 친밀해져요. 하나님과 더 친밀해져요. 이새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 더 친밀해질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에게 갖가지 은사를 주시잖아요. 그에게 지도력을 주시잖아요. 그에게 위대한 왕이 되게 해주시잖아요. 그렇습니다. 우리가 순종하면 성령 충만하게 되고, 성령 충만하게 되면 하나님과 더 친밀해지는 거예요. 이게 축복입니다. 우리의 신음소리도 들으시잖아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알았다, 내가 한다. 여러분, 이보다 더 큰 축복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이렇게 친밀해진 다윗에게 하나님께서 사무엘하 칠 장 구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네가 가는 모든 곳에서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 모든 원수를 네 앞에서 멸하였은즉 땅에서 위대한 자들의 이름과 같이 네 이름을 위대하게 만들어 주리라 하매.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위대하게 만들어 주시잖아요. 하나님이 함께 주시잖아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순종하는 나라가 복을 받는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교회와 성도들이 복을 받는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내가 복을 받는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령 충만하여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은 우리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우리에게는 큰 은혜와 축복이 되는 것입니다. 영상으로 예배드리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한번 다 같이 이렇게 외쳐봅시다. 말씀과 성령으로 살아나리라. 말씀과 성령으로 살아나리라. 성경 오백 독 우리가 해내겠습니다. 성경 오백 독 우리가 해내겠습니다. 코로나십구 물러가라, 사라져라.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